설마 저기 넘어가야 되는겨? 아니지. 여기 넘어가야 되면 나 못 가잖아. 맞네, 저기 길인 것 같은데. 여기 길 있으려나? 조졌다 이거. 이거 조졌다. 저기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유물 있다. 유물 있어요 저기. 저기 막 파장이 일어나죠. 여기 유물 있어. 씨. 웃잖아. 나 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이거를? 나도 나를 못 믿으니까. 갔다 올게. 여기 있어. 너 죽으면 큰일 난다 이거. 다 잃어버리는겨. 할 수 있지? 이거 조지는 거다 진짜. 생명체는 오직 한 개만 운반할 수 있습니다. 뭔 삽소리고. 그래, 갈 땐 가더라도 밥은 먹고 가자. 가자 씨. 모르겠다. 이거 나도 모르겠다. 점프할 수 있지 씨. 튕겨나면 조진다. 나는 할 수 있어. 너 방해하지 마. 잠깐만. 아, 무서워 씨. 못 가겠는데요. 존나 무서워요. 여기 점프하려고 하니까. 용암이 있잖아. 웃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씨. 잠깐만. 개무섭다 진짜. 진심으로 이거 개무서워요. 조심히 가. 유물이 눈앞이라 이거 돌아갈 수도 없고. 개무섭다 이거. 천천히 가자. 여기서 마비되는 순간 난 조지는 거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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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존나 맞. 아! 아! 아, 나는 맞기 싫어. 씨. 이리와. 총알, 총알, 총알. 야! 야, 조졌다. 이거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아무도 안 오지? 나 총알 다 줬구나. 씨발, 이리와. 이리와, 이 새끼야. 이리와.
존내 때려, 씨. 나 약하지 않아. 가드. 아! 조졌다. 조졌다, 이거. 옷 다 벗겨졌다. 잠깐만. 아무것도 안 보여. 수리해. 히야! 씨. 진정. 조금만 침착해집시다. 밥이라도 일단 먹어. 죽을 순 없다. 이대로 죽는다. 나 끝장나. 물 마셔. 물이 필요하면 마셔. 물 없어, 씨. 물 없다. 조졌다. 한 더? 리트각? 아니다. 이거 grappling hook을 만들어 봅시다. 그냥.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오래 걸려도 어쩔 수 없어요. 나 이거 뒤질 것 같아. 가다가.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돼. 확실하다. 이거 한 번 더 갔다가 광견병 걸려가 뒤진다. 이거. 탈출하자. 고생했어, 악돌이. 이제 여기서 탈출하는 게 문제예요, 또. 너네 나 못 봤지? 나 grappling hook이 있었으면 깼어, 근데. Grappling hook이 없어서 못 깼다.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늑대 한번 뒤질 뻔하고, 악어 아직 괜찮아. 아, 나 눈앞에 유물이 있는데 이걸 포기하고 돌아가야 되네. 좀 그렇다. 너무 아까운데. 야, 무게 너무 많이 찼다. 잠깐만 좀 버리자. 달리지를 못해. 오케이, 이제 빠르지. 이게 악돌이지. 아, 떨어지면 조진다 이거. 바로 구운 고기가 되는겨. 뭐야 이건 또. 얘는 뭐냐? 메갈라니아? 처음 보는 생명체가. 일단 이거 나가는 길도 문제인데 또 다 리젠 됐죠. 이거 조졌다. 아! 그만하세요, 이씨. 그만해.
악돌이가 얼마나 센데 이거를 까불어. 여기 맞나? 근데 길을 까먹었어. 오! 조질 뻔. 여기 아니야. 야, 잠깐만, 씨발. 안돼! 안돼! 일단 침착하게. 악돌이는 잃어버려도 늑대는 잃어버리면 안돼. 정말 소중한 늑대야. 이거 장갑이라도 만들고 갑시다. 맞아, 나 캐찰이 있잖아. 방어구가. 침착해. 침착하게 가자. 이 막 더 막 바쁘게 할수록 더 안 돼요, 게임이. 조져. 싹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뭐야, 이거는. 아, 꼈잖여. 아따, 나와봐라. 어우, 비켜, 씨. 진정, 진정. 진정. 설계도. 나머진 필요가 없죠. 대가의 검을 만들어 간다. 아, 나 조졌네. 나 바지는 심지어 한 벌밖에 없었단 말이야. 녹색 바지. 도면도 아니야, 그거는. 조졌다. 짜면 좋노. 씨바, 필살기 꺼내가. 이거 300발로 어떻게든 뚫어본다. 300발로 어떻게든 뚫어봐. 뒤졌어, 아주. 고기 꺼내. 씨. 출발! 나 다 죽어도 내 늑대만은 살려야 돼. 다 잃어버려도 늑대만은 어떻게든 제발. 안 돼, 늑대, 제발. 제발요. 씨발. 내 모든 걸 앗아가도 늑대만은 제발. 된다, 이놈들아. 나 아까 어디서 죽었냐? 여기야? 아니야. 총알 장전. 씨발. 아깐 샷건이었지만, 이번엔 라이플이야. 존내 갈겨, 이씨. 장전.
이거 에임 안 좋으면 더 많이 쏘면 돼. 그러면 맞아, 언젠가는. 존나 싸, 씨. 여기다. 오! 여기서 죽었구만. 근데 씨발 이거 어떻게 처먹으라고? 어? 악어 어디 갔어 또? 내 악어는 또 어디 간겨? 악어야, 너 죽었니? 용암에 녹아버렸어. 악어 없어? 뭐야? 어! 씨발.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졌다, 이 새끼들아. 야! 뒤져 불어! 뒤져! 제발 뒤져줘. 아! 나 병 걸렸어, 이 씨발. 뒤져, 이 미친 것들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